올라가서. 그 다음에 우리 텐트 안에 들어가서 조금 놀자.
하나, 둘, 셋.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용기가 난다.
아, 재밌어? 뛰면 안 돼. 뛰면 안 돼. 뛰면 넘어져.
들어가자.
근데 자리가 없어.
우리 얼음 구경하러 가자. 가자.
소나무가 식은 주차에.
안녕. 소나무가 반쪽만 있네. 예쁜 포즈 해줘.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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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갈됐어. 잘했어요. 예쁘다. 뭐야? 얼음이야, 얼음.
올라가서. 그 다음에 우리 텐트 안에 들어가서 조금 놀자.
여기서 사진 찍고 여기 주변에서.
우와. 잉? <laughs>
우리 저기 미니나무에서 찍을까?
그럴까?
미니나무 본 거 같은데.
스케치장 아니야. 얼음깔 밟아야 돼. 너무 미끄러워서 넘어지겠잖아. 친구가 조용히 아니야. 이제 가자. 스케치장. 아야. 동글동글한 거 그 중에 딱 두 개를.
야, <laughs> 얼음 덩어리잖아, 그거는. 서아도, 서아도. 하나, 둘, 셋. 와! 높이 해야지. 야, 진짜 눈 온 것 같아. 오, 진짜 잘한다.
하나, 둘, 셋.
아! <laughs> 그러네.
조금이잖아.
우리 저쪽 가서 또 해보자. 내 거 뭐야?
생이죠.
뱅쇼예요? 아, 산의 위로 달콤한 충전.
산,
아, 산의 위로 달콤한 충전이래. 아,
잘 돼 있네.
맛있겠다. 내가 먹어볼게.
바꿔서 마시면 되겠다.
<laughs> 오빠 건 뭐야? 오빠 건 뭐야?
어?
내가 왕이다.
<laughs>
내가 원주 왕이야.
두근두근 락앤롤.
이렇게?
엄마, 안 돼!
이렇게?
아니야.
친구야, 쌍둥이 음료수 같이 먹을까? 좋아.
아니, 우유, 발레 하지 말고 그냥 <laughs> 가만히 있어. 왜 이렇게 베베 꼬아, 왜 이렇게.
좋아, 좋아, 구독 눌러주세요.
오, 잘한다. 또.
아니.